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알리익스프레스와 저의 이벤트 신발인 리닝의 페이디엔 엘리트 5입니다. 사이즈입니다. 제가 평소 착용하는 사이즈인 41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 저는 굉장히 저스트 사이즈로 좋았습니다. 길이감은 조금 여유가 있었고요. 발볼 부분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저 부분이 약간은 타이트했었고요. 일반적인 그냥 D 정도 발볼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발볼러 분들은 반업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갑피 재질입니다. 유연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재질이고요. 통풍성이 좋았습니다. 마감 역시도 굉장히 훌륭했고요. 전반적인 짜임새나 이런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퀄리티 또한 어느 브랜드와 비교를 해도 떨어지지 않는 그런 리닝의 어퍼 퀄리티입니다. 끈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염에는 조금 약했고요. 힐 패딩은 상단 부분만 저렇게 라운드 형태로 들어가 있었는데 착화감이 좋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요. 힐 슬립 또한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착화감 느낌은 저는 좋았던 편에 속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힐 컵 역시도 중앙 부분 이렇게 단단하게 지지를 해줄 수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정도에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싱 슈 치고는 안정감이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설포입니다. 설포는 일체형 설포로 되어 있고요. 신축성이 있는 설포로 되어 있어서 착화감 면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발등이 어느 정도 있으신 요족분들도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통풍성, 통기성 역시도 굉장히 얇은 소재로 잘 되어 있어서 발열감 없었습니다. outsole 같은 경우에는 그립력은 괜찮았고 내구성도 좋았습니다. midsole입니다. 자체 분 midsole을 쓰고 있는데 소재와 stack height가 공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지만 풀 스택에 가까운 느낌이었고요. 38에서 39mm 정도 되는 것 같고 전족부가 32mm, 33mm 정도, 힐 드랍은 6, 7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쿠션감입니다. 쿠션감 같은 경우에는 탱탱한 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프트하거나 부드러운 쿠션감은 아니었습니다. 주행감입니다.
오늘은 리닝의 페이디엔 엘리트와 함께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야, 페이디엔 엘리트 많이 좋아졌습니다. 제가 전작 4를 엘리트 모델을 신고 있었었는데 리뷰를 하지 않았었어요. 약간의 사이즈에 대한 감도 굉장히 부족했었고 midsole이 너무 단단해서 탄탄한 느낌이어서 호불호가 굉장히 강할 수 있겠다 라는 측면이 있어서 제가 리뷰를 올리지 않았었는데요. 5 엘리트에서는 그런 부분을 개선해서 정말 잘 나온 것 같은 첫 느낌이 듭니다. 계속해서 주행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리닝은 빠르게 빠르게 변화를 시켜서 잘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전작에 비해서 midsole 쿠션감이 쫀쫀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탄탄한 느낌의 midsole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부드럽진 않아요. 부드럽진 않고 아디오스 프로 3 정도의 탄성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탄탄한 느낌의 midsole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다만 낮은 페이스에서는 챌린저가 조금 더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의 불안함이 있어요. 왜냐하면 midsole 높이가 높고 하기 때문에 느껴집니다. 그런 부분이. 계속해서 주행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6분 5분대 페이스보다 페이스가 빨라졌었을 때 신발의 경쾌함과 그 탱탱한 느낌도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족부 쪽에 rocker 구조가 이렇게 다른 신발들보다 조금 더 많이 깎여 있습니다. 그 부분이 체감이 조금 많이 되고요. 그래서 롤링 부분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넘어가면서 앞발로 치는 구조 형태의 느낌이 느껴집니다. 제가 힐 foot 주자인데도 midfoot이 포 쪽으로 약간 유도되는 느낌의 그런 느낌이 받고 있습니다. 일단 무게감이 가볍고 통풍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스피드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경쾌하고 부드러운 롤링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거 아프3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느낌입니다. 많이 개선됐습니다. 전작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와, 이 정도면 메이저 브랜드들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그런 페이디엔 엘리트 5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작이 사이즈감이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발볼이 타이트해서 압박감이 심했었는데 어느 정도 5로 오면서부터는 그 공간감이 개선이 됐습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 4L 사이즈 착용했는데 괜찮아요. 길이감도 약간 여유가 있고요. 좋습니다. 전작보다 사이즈감이 좋아졌습니다. 무게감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도요. 이런 부분은 확실히 개선이 되었고 사이즈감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발볼러 분들이 막 편하게 신을 수 있다, 이 정도의 사이즈감은 아닙니다. 확실히 낮은 페이스보다 빠른 페이스에서 더 신발이 효율이 좋게 느껴지는 페이디엔 엘리트입니다. 만약에 5분대 6분대를 뛰시고 달리시는 게 조깅이나 LSD 정도다 라고 하시면 엘리트 5보다는 챌린저 5가 조금 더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챌린저 5가 조금 더 범용적으로 그리고 편안하게 조깅이나 이런 부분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고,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포인트 훈련, 지속주, 그리고 대회용으로 쓰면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날씨도 더워서 midsole이 평소보다 조금 더 몰랑몰랑하게 느껴지는 감이 있거든요. 처음 신을 때보다 엄청 쫀득쫀득해졌습니다. 처음에는 탄탄했었거든요. 달리면 달릴수록 쫀득쫀득해지는 midsole 느낌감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세 번째 주행인데 주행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프 3랑 디나일 3랑 묘하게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프 3 정도의 탄탄함을 가지고 있는데 또 빠른 페이스나 이렇게 뛸 때는 디나일 3처럼 특유의 그 탄탄한데 쫀득거림, 그런 쿠션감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족부, 중족부, 전족부 가릴 것 없이 전부 다 빵빵한 느낌이 들고요. 신발이 어떻게 이렇게 한 시즌 만에 천지 개벽 수준으로 바뀔 수가 있지. 와, 대단합니다. 좋아요. 리닝은 조금 더 유연한 탄성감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탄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탄성이 좋거든요. 그런데 엑스텝이나 361처럼 탕탕 쳐주는 맛이 아니라 조금 유연하게 스무스하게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설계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팡팡 160X 프로 시리즈처럼 쳐주는 맛보다는 탄성이 있긴 있는데 좋지만 조금 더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밀어주는 그런 형태의 탄성감이 느껴집니다. 자연스럽고 좋네요. 다만 160X처럼 탕탕 때려주는 탄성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엑스텝 모델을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제가 아까 아프3하고 비슷한 주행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프3랑 엘리트 5랑 두 가지 주고 저한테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엘리트 5 신을 것 같습니다. 아프3의 그 능력치적인 부분보다 일단 착화감에 있어서 아프3가 굉장히 불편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엘리트 5는 착화감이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일체형 솔포도 지금 부드럽게 잘 발등을 감싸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불편한 부분 없이 편안하게, 그리고 힐 슬립 발생하지 않고 회내도 없고요. 편안한 주행감을 레이싱화임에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래 힐 풋 주자인데 자꾸만 midfoot 쪽으로 약간 유도되는 부분이 있었어서 뛰고 나서 종아리 쪽하고 정강이 부분에 약간은 데미지라고 하긴 좀 그렇고 뻐근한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의 주법의 문제일 것 같은데 힐로 떨어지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현상을 느낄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리닝의 페이디엔 엘리트와 주행을 마쳤습니다. 요번이 세 번째 주행이었고요. 와, 굉장히 만족스러운 주행이었습니다. 리닝 페이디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작들도 제가 챌린저와 엘리트 모델 두 가지 다 가지고 있었어서 잘 알고 있는 모델이었고요. 요번 엘리트 5는 정말 엘리트 4의 전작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서 나온 그런 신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사이즈감입니다. 사이즈가 발볼감이 전작은 정말 타이트했습니다. 그래서 존족을 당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고통스러웠었는데 요번 5로 오면서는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되었습니다. 제가 41 사이즈를 신는데 길이감은 조금 남았고 볼도 조금은 타이트한 감이 있긴 했으나 전작만큼 그렇게 타이트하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이제 보통 발볼 정도 수준은 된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가핏 퀄리티의 경우 입댈 게 따로 없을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정감 또한 괜찮았고요. 여기 힐 패딩 부분도 편하게 되어 있었고 일체형 솔포 부분, 여기 늘어나는 부분도 착화감이 좋았습니다. 전작은 midsole 쿠션감이 굉장히 단단했어요. 단단하고 탄탄한 쿠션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빠른 페이스에서는 좋았으나 낮은 페이스에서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서 제가 리뷰를 올려드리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이 엘리트 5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쿠션감이 부드러워지면서 굉장히 좋은 쿠션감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앞부분 로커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도약 시의 느낌이 어느 정도는 느껴진다라는 점, 그리고 힐 풋보다는 midfoot으로 약간 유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힐 풋 주자다 보니까 신고 나섰을 경우에 장거리를 뛰고 오니까 정강이 쪽하고 종아리 쪽에 살짝 데미지가 올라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의 주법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었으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디오스 프로 3와 디나일 3를 약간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의 쿠션감이었고요. 전작 대비해서 부드러워지면서 굉장히 훌륭한 주행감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요새 리닝이 podium 신발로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요새 중국의 기술력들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는 것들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트 또한 제가 신어보니까 중국 브랜드만 아니었다면 굉장히 더 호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런닝을 갓 시작한 초보분들보다는 어느 정도 숙련된 러너들이 신어야 효율성이 나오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상시에 본인이 조깅이나 LSD 정도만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굳이 이 엘리트를 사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 페이디엔 챌린저 시리즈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챌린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볍고 통풍성이 좋고 쫀득쫀득한 쿠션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안정감 또한 괜찮아서 올라운더형으로 신기 좋은 그런 용도입니다. 어느 신발이 더 좋다라기보다는 목적성에 맞게끔 신발을 신는 게 좋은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소 내가 그냥 조깅 정도, 그래 LSD 정도만 하신다라고 하면 이 챌린저 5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느 정도 숙련이 된 러너들, 그리고 빠르게 달리시는 러너분들을 위한 제품은 챌린저보다는 이 엘리트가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midsole 높이도 높아지면서 안정감은 챌린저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그만큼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그런 신발이 엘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오픈톡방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